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6월 6일 광수가 소개시켜드릴 광한 주식 바로 우리기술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기술 차트를 먼저 보시면요. 어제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빠지는 것 같은 움직임이 나와줬지만 결국에 윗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양봉으로 종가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우리가 이걸 보고 어떤 부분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기술의 상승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현 시점에서 이 우리기술 종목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앞으로 이 우리기술을 끌고 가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면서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6일 현충일 공휴일입니다. 자, 이렇게 날씨도 덥고 쉬는 날에 저는 쉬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영상 찍어드리기 위해서 출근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광수가 밀고 있는 유행어 우리기술이 어떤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광한 주식이잖아요. 자, 미치도록 강력하게 상승 나와줄 종목이기 때문에 브리핑 시작 전에 댓글 광한 주식 한 번씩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다른 원전 종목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입니까? 자, 다른 원전 종목들이 눌리기 시작할 때 이 우리기술은 어때요? 눌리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변동성은 나올지언정 반드시 윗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양봉으로 마감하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기술은 다른 원전 종목들과 다르게 이 상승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다른 점 어떤 걸 알 수 있습니까? 이 우리기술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우리기술을 정말 강력하게 끌어올리려는 움직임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왜냐? 보통 섹터가 전체적으로 눌리면요, 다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기술은 눌린다, 눌리지 않는다? 눌리지 않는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 기술은 뭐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강력한 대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우리 기술의 매매 동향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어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한 걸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변동성이 나와주는 시점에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물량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우리 기술이 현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시그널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기술 1차적인 대응점은 일봉상 5일선 체크하라 말씀드렸고요. 최종적인 대응점은 어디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주봉상 5일선 확실하게 체크를 하시고 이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뭐 할 수 있다 그랬습니까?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대응점을 뭐 해야 된다? 반드시 체크하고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저희 정보방에서 언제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 5월 14일 날 딱 짚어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5월 14일 무료 추천주 우리기술 딱 말씀드렸는데요. 자, 5월 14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자, 이날부터 굳이 최고점으로 비교하지 않고 현재 주가로만 비교해도 벌써 몇 퍼센트 수익이다, 여러분들? 40%가 넘어가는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수익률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5월 달부터 굉장히 강력한 시세를 분출하고 있는 실리콘투 종목도 저희 정보방에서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대시세가 시작되는 맥점인 5월 2일 날 딱 추천드렸죠. 자, 5월 2일 차트상 정확히 이때입니다. 자, 이날부터 지금까지 쭉 봤을 때 몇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170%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 두 종목만 하더라도 벌써 몇 퍼센트 수익이에요? 200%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 정보방에서는 시장에서 확실한 상승 모멘텀 가지고 있으면서 대시세 나와주는 종목들 맥점에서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정보방 들어오지 못해서 이런 대시세 종목들 놓쳤다면 6월 달에 대시세 분출할 종목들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그러한 종목들 어디에서 선별해서 추천드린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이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핵심 모멘텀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정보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 원전 독점 기술 기반 SMR 국책과제 연속으로 선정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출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핵심 모멘텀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자, 우리 기술은요, SMR 국책과제를 통해서 이 SMR 핵심 기술을 국산화하고 해외 수출 기반을 마련할 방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기술은요, 국내 유일 원전 제어 계측 시스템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이 MMIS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국내 유일 원전 제어 계측 시스템 이 MMIS를 공급하는 기업이고요. SMR 관련 국책과제에 대한 다양한 레퍼런스도 보유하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기술은 국내 유일의 MMIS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한국형 원전에 대한 MMIS 공급은 물론 차세대 원전인 이 SMR 개발에도 지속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국책과제를 통해서 연내 SMR용 DCS 개발하고요. 테스트를 마치고 ISMR 기술 개발 사업 진행을 가속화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트렌드가 뭐예요? 바로 이 AI 데이터 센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뭐예요? 바로 이 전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전력 수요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대체 에너지라든지 전기, 전선 관련 섹터 모멘텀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었습니다. 자, 이 전력 수요 대응을 위해서 SMR 관련 시장은 급속도로 뭐 할 수밖에 없다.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도 정부 주도로 이 SMR 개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우리나라도 이 SMR에 대한 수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요. 기존의 원전 수출 및 추가 원전 건설뿐 아니라 SMR에도 동일하게 이 MMIS를 공급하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자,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 뭐예요? 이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으로 주고적으로 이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매출이 증가함에 따라 결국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정부에서 이 원전 섹터를 굉장히 강력하게 밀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국책과제의 다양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우리 기술은 뭐 할 수 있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촬영을 해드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대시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만큼 우리 기술 제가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니까요. 앞으로도 매일같이 주가 움직임, 이슈들 체크해서 브리핑 드릴 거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뭐 해야 된다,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떤 종목 끌고 가던지 간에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기술 포함해서 이 원전 섹터에 대한 모든 핵심 정보들 저희 정보방에서 하나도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원전 섹터에 대한 핵심 정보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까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브리핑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리기술 1차 대응점 어디라 그랬습니까? 일봉상 5일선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최종적인 대응점 어디라 그랬죠? 주봉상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앞으로도 광수랑 함께 엉덩이 무겁게 우리 기술의 대세 제대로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광수의 시그니처 댓글 바로바로바로 미치도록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광한 주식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깜빡하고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 광한 주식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바로 알테오젠인데, 자, 23년 9월 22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자, 내일 적금 깨서 살 종목 알테오젠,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몰빵할 종목을 알려준다. 과연 그 누가 몰빵한 종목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 9월 12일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왔을 때 주가 여러분들 몇 배 상승했습니까? 자, 3배가 넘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딱 한 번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추천드리면서 브리핑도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역시나 신고가 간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대신 절대로 머크와의 합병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독점 공급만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머크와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6월 28일 날 이 한미반도체를 추천드렸어요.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AI 반도체의 핵심이다. 엔비디아의 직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7월 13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추천드렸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6월 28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쭉 끌고 왔으면 3배 가까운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하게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23년 8월 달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과거에는 테슬라가 주도했다면 지금은 엔비디아다. 그러니 국내 주식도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대장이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도 1월 달에 이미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AI 확장에 꼭 필요한 반도체 PCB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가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 있거든요. 왜냐? 실적이 안 좋아서. 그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헛소리하면 안 된다. 자, 왜 헛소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까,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의 3분기 실적은 원래 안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바로 4분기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시간의 하한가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11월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반도체의 업황은 이제 시작이다. 내년에 어떤 슈퍼사이클이 일어나는지 두고 봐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는 에코프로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미반도체의 핵심 이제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12월 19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종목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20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 이것이 될 것이다. 그 핵심에는 HBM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12월 27일 날 마찬가지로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한미반도체 정말 무서운 주식이다. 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언급을 해드렸죠. 자, 1월 2일에도 한미반도체, 2월 5일 날도 한미반도체, 그리고 2월 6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부터 오히려 기회니까 쓸어 담으라 라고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최고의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자, 보시면 2차전지 대시세 놓쳤나, 에코프로, 포스코 대시세 놓쳤나, 반도체, 로봇, AI, 자동차까지 대시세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결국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방법이 아니다. 자, 방향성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게 맞지 않으면 결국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같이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 보셨던 분들의 이제 수익 인증 내용 보여드리면, 자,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많은 수익 나기 위해서 결국에 핵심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다. 자, 남들이 모두 2차 전지 섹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어떤 섹터에 집중했습니까? 다가오는 반도체 대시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더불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상승장 내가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종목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